저는 풍암동에 살고 있는 안은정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교직 생활을 하다가 명퇴를 했거든요. 명퇴한 후 어, 너무 이렇게 좀 무의미하게 보내기가 그래서 어, 동사무소 근처를 지나다가 이렇게 프랑카드를 봤어요. 프랑카드를 보니까 합창단을 모집한다 해서 오디션을 보고 제가 좋아하는 합창단에 들어오게 됐어요. 합창단에 들어와서 음, 여러 사람과 소통하고 매, 매주 만나서 이렇게 웃고, 그다음에 특히 뭐 지휘자님이 너무 재밌으시거든요. 가사도 외우고 또 노래 율동도 하면서 마음이 즐거워지고 또 이렇게 치매 예방을 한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가사 외우면서 또 무대에 서보는 경험도 많이 해보고 어, 너무 마음이 즐거워요. 어, 처음에 와서는 옆에 이웃들하고 좀 이렇게 소통도 잘 안 되고 했는데 이렇게 매주 만나서 노래 부르면서 친해지고 또 무대 올라가면서 서로 이야기도 많이 하고 또 밥도 같이 먹게 되고 하면서 너무너무 친해졌어요. 처음에는 무대 섰을 때 두근두근 해가지고요. 진짜 너무 떨려서 입이 바싹바싹 탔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유 있게 올라가서 어, 무대 체질이라는 말 들을 정도로 너무 잘하고 있어요. 유월 이십일 공연을 앞두고 음, 모든 단원들을 비롯하여 어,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너무 기대돼요. 의상도 준비하고 모자 또 이렇게 율동 하나하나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너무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합창단 오늘 잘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세요. 풍암동 행복합창단 화이팅!